근이 1과 b다. 그래서 첫 번째 2차 방정식 근 x가 1이래. 대입하는 거야. 방정식에, 그죠? 그럼 1 플러스 a 마이너스 2는 0. A는 1이네, 그죠? 그 다음에 또, 그 다음에 x가 b가 방정식의 근이래. 자, 대입합니다. 그럼 b제곱, a가 1이니까 b 마이너스 2는 0. 이거죠? 그러면은 b 플러스 얼마로? 2로 b 마이너스 1은 0. 이렇게 인수분해 되네. 그래서 b의 값은 마이너스 2이거나 1이죠. 그죠? 누구냐? 이 중에. 마이너스 2랑 1 중에 누구야?
마이너스 2.
마이너스 2야? 왜?
하나가 1이었어.
그렇지. 이미 하나 1이랑 알려줬잖아. 그죠? 그러니까 여기 b는 여기 마이너스 2. 따라서 a 마이너스 b를 구하라. 그럼 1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, 3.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두 번째 방법은, 자, 이걸 이용하는 거야. 자, 우리가, 자, ax제곱 bx 플러스 c는 0이야. 자, 여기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할 때, 자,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, 이런 공식이 있어. 그럼 얘를 한번 써봐. 자, 1과 b가 근이야. 자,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1분의 a. 그래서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고. 자, 두 근의 곱은 a분의 c라고 그래. 그러니까 따라서 1 곱하기 b야. 그죠? 그게 a분의 c 이렇게 되는 거죠. 얘가 마이너스 2. 그래서 b가 마이너스 2야. 자, 이 사실을 여기다 넣어주면, 자, 얘네들은 1, 여기 마이너스 2, 자, 마이너스 a. 그래서 a는 얼마? 1이다. 이런 방법도 있다. 자, 둘 중에 자기가 편한 걸 선택하는 거야.